나이 많은 여성이 당신에게 호감을 표시하는 여섯 가지 신호. 시작합니다. 나이 많은 여성이 단순히 친절한 것인지 아니면 여러분에게 호감을 표시하는 것인지 확신할 수 없는 상황에 놓인 적이 있나요? 운 좋게도 오늘 영상은 그 호감 신호를 이해하는 것에 관한 모든 것입니다. 모든 것을 분석하여 여러분이 더 이상 그 신호를 추측할 필요가 없도록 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의 이해와 접근 방식을 향상시켜 줄 것입니다. 지금부터 나이 많은 여성이 당신에게 호감을 표시하는 신호를 알아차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칭찬과 몸짓 언어. 나이 많은 여성의 관심을 해독할 때 칭찬과 몸짓 언어를 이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자신감 있고 경험이 풍부한 나이 많은 여성은 종종 칭찬을 통해 자신의 매력을 표현합니다. 그녀가 여러분의 외모, 새로운 헤어스타일, 옷차림, 심지어 향수에 대해 긍정적으로 언급한다면 그것은 단순한 잡담이 아닙니다. 이러한 칭찬은 그녀가 여러분을 다른 사람들과 구별하여 관심을 표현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지속적인 눈 맞춤은 우연이 아닙니다. 나이 많은 여성이 눈 맞춤을 유지하는 것은 피상적인 수준이 아닌 깊이 여러분을 알고 싶다는 신호로 관계를 맺으려는 의도적인 시도입니다. 침묵 속에서도 그녀의 시선이 얼마나 오래 머무는지 주목하세요. 그것은 대화에 참여하라는 초대이며 그녀가 그 상호작용에 몰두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또한 그녀의 거리와 몸짓을 관찰하세요. 여러분과 이야기할 때 그녀가 몸을 기울이나요? 그녀의 자세가 개방적이고 매력적인가요? 이러한 미묘한 지표는 더 넓은 매력 언어의 일부입니다. 나이 많은 여성은 몸짓 언어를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알고 있으므로 이러한 비언어적 신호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신호를 이해하면 나이 많은 여성의 마음을 통찰하여 단순한 예의와 진정한 관심을 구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신호에 주의를 기울이면 상호 이해와 매력을 기반으로 관계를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대화 몰입도. 나이 많은 여성이 여러분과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눌 때 그것은 주목할 가치가 있는 신호입니다. 이 몰입도는 단순한 잡담을 넘어섭니다. 그녀가 여러분의 삶에 진정한 관심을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녀가 개인적인 질문을 한다면 단순한 잡담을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누구인지, 여러분의 열정, 도전 경험을 이해하려는 것입니다. 이러한 수준의 관심은 그녀가 둘 사이의 관계를 소중히 여긴다는 명확한 지표입니다. 이러한 대화가 어떻게 전개되는지 주목하세요. 그녀가 여러분에게 온전히 집중하고 있나요? 여러분이 말한 것을 이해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방식으로 고개를 끄덕이고 반응하나요? 이러한 주의 깊음은 그녀가 대화에 그리고 여러분에게 몰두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생각을 공유하고 개인적인 통찰력을 나누며 의미 있는 관계를 구축하는 방향으로 나아갑니다. 이러한 상호작용은 침묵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더 깊은 관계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나이 많은 여성은 진심으로 관심을 표현하는 방법을 알고 있으며 대화를 이러한 표현의 도구로 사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녀는 여러분을 알아가는 데 시간을 할애하고 있으며 이는 관계의 세계에서 그 어떤 것보다 가치 있는 자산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몰입도 높은 대화에 참여하고 있다면 그녀가 여러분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여러분의 말에 귀 기울인다는 신호로 받아들이세요. 이러한 종류의 몰입도는 그녀의 강력한 관심 지표이며 여러분이 관계를 심화시킬 수 있는 기회입니다. 세 번째, 신체적 접촉 및 거리. 신체적 접촉과 거리는 특히 나이 많은 여성에게서 오는 경우 강력한 관심 지표입니다. 이것은 노골적인 몸짓에 관한 것이 아니라 그녀의 매력을 나타내는 미묘하고 의미 있는 행동에 관한 것입니다. 나이 많은 여성이 여러분 근처에 있을 이유를 찾거나 대화 중에 여러분의 팔을 만지거나 가까운 거리를 유지한다면 이는 모두 주목할 가치가 있는 신호입니다. 그녀가 우연히 여러분의 몸에 스치거나 여러분의 손을 만질 이유를 찾는 순간을 생각해 보세요. 이러한 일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관계를 맺기 위한 의도적인 행동입니다. 신체적 접촉은 대화만으로는 제공할 수 없는 친밀감을 제공하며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관심을 표현하는 방식입니다. 또한 여러분의 개인적인 공간에서 그녀가 얼마나 편안해하는지 관찰하세요. 여러분이 이야기할 때 그녀가 가까이 몸을 기울인다면 그녀가 여러분에게 편안함을 느끼고 여러분의 말에 그리고 여러분이라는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러한 가까움은 단순한 일상적인 상호작용 이상의 것을 갈망하는 더 깊은 관계를 형성하려는 그녀의 방식입니다. 나이 많은 여성이 미묘한 신체적 접촉을 하고 여러분과의 거리를 좁히려고 한다면 그녀는 직접적이고 촉각적인 방식으로 관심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행동은 의도적이며 그녀의 매력을 나타내며 그녀가 여러분을 단순한 친구나 지인 이상으로 본다는 명확한 신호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신호를 인식하고 이해하면 그녀의 관심의 본질과 관계의 방향을 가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개인적인 이야기 공유. 나이 많은 여성이 여러분에게 개인적인 정보를 공유하기 시작하면 이는 그녀의 중요한 관심 지표입니다. 이러한 공유는 일반적인 잡담을 넘어 관계를 심화시키는 중요한 단계인 개인적인 이야기 공개 영역에 들어갑니다. 그녀가 자신의 관계 상태, 특히 자신이 싱글임을 강조한다면 그녀가 여러분에게 자신이 이용 가능하다는 것을 알리고 싶어 한다는 분명한 신호입니다. 개인적인 이야기 공개에는 그녀의 가족, 목표, 두려움 또는 그녀를 형성한 경험에 대한 세부 정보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수준의 공유는 신뢰의 행위이며 그녀가 다른 많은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자신의 삶의 일부를 여러분에게 보여줄 만큼 편안함을 느낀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당신이 진정한 나를 볼 수 있도록 당신을 충분히 소중하게 여깁니다라고 말하는 몸짓입니다. 이러한 개방성은 더 강하고 친밀한 관계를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여성이 자신의 삶의 이야기와 내면의 생각을 공유할 때 그녀는 단순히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에서 더 깊고 의미 있는 공간으로 여러분을 초대하는 것입니다. 그녀를 더 잘 이해하고 그녀의 관심의 깊이를 가늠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러므로 나이 많은 여성이 개인적인 세부 정보를 공유하는 대화에 참여하고 있다면 그녀가 여러분에게 편안함을 느끼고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신호로 받아들이세요. 그것은 둘 사이에 더 의미 있는 무언가를 위한 잠재력을 본다는 신호로 더 깊은 수준으로 참여하라는 초대입니다. 다섯 번째, 비언어적 신호. 비언어적 신호는 강력한 관심 지표이며 나이 많은 여성의 경우 특히 의미가 클 수 있습니다. 그러한 신호 중 하나는 그녀가 여러분 주변에 있을 때 옷차림 스타일의 변화입니다. 그녀가 여러분에게 잘 보이거나 여러분의 시선을 사로잡기 위해 더 매력적인 옷을 선택하거나 외모에 더 신경을 쓴다면 그것은 여러분에게 깊은 인상을 주고 싶어 한다는 신호입니다. 이러한 스타일 변화는 단순한 패션에 관한 것이 아니라 그녀가 여러분의 그녀에 대한 인식을 소중하게 여긴다는 것을 나타내는 의사소통의 한 형태입니다. 또 다른 중요한 비언어적 신호는 그녀의 목소리 톤입니다. 여성이 여러분과 이야기할 때 목소리 톤이 더 부드럽거나 친밀해지면 그녀가 편안함을 느끼고 더 깊은 관계를 추구할 가능성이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러한 미묘한 변화는 더 개인적인 분위기를 조성하여 여러분이 더 가까이 몸을 기울이고 더 친밀한 수준으로 참여하도록 유도합니다. 눈 맞춤 유지, 여러분의 몸짓 언어 따라하기 또는 미묘한 접촉과 같은 다른 신호와 함께 이러한 신호는 그녀의 감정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그것은 항상 말로 표현되는 것은 아니지만 똑같이 표현력이 풍부한 더 넓은 매력의 언어의 일부입니다. 이러한 세부 사항에 주의를 기울이면 그녀의 관심을 더 명확하게 이해하고 더 사려 깊고 적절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비언어적 신호는 나이 많은 여성의 관심을 해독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그것은 미묘하고 종종 무의식적이지만 매우 중요한 신호입니다. 이러한 신호에 주의를 기울이면 그녀의 감정과 여러분의 상호작용의 역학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소셜미디어 상호작용. 그녀가 여러분의 콘텐츠에 지속적으로 참여하고 좋아요를 누르거나 댓글을 달거나 공유한다면 이는 단순한 가벼운 탐색이 아니라 여러분의 온라인 활동에 주의를 기울이고 있다는 의도적인 행동입니다. 이러한 적극적인 참여는 여러분이 물리적으로 함께 있지 않을 때에도 여러분과 연결을 유지하려는 그녀의 방식입니다. 여러분의 게시물에 좋아요를 누르는 것은 그녀가 여러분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또는 생각하는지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가장 간단한 방법입니다. 반면에 댓글은 그녀가 여러분의 삶과 직접적으로 관련된 의견을 표현하거나 생각을 공유하는 대화를 시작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하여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이러한 소셜미디어 상호작용은 전통적인 추파의 현대적인 등가물이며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미묘하지만 그녀가 관심을 가지고 여러분의 세계의 일부가 되고 싶어 한다는 분명한 신호입니다.
이러한 행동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이해하면 그녀의 감정에 대한 통찰력을 얻고 그녀의 관심 수준을 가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